자, 일에 대한 문제도 한번 봅시다. 자, 어떤 일을 완성하는데 지혜는 열 시간, 진호는 열다섯 시간이 걸린다. 자, 처음에 지혜가 두 시간 먼저 일을 하고 나서 둘이 함께 이 일을 완성했다면 둘이 함께 일한 시간은 하고 물었다. 그치? 자, 이 문제는 음, 우리가 이제 일은 우리 전체 일을 일로 둔다. 그치? 전체 일을 일로 두고 전체 일의 양을 일로 두고 나서 한번 생각해보자. 이게 잘, 음? 이게 잘 이해가 안 가면 우리가 이제 큰 강당이 하나 있다고 쳐볼게. 큰 강당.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무슨 파티를 하기로 했다고 쳐볼게. 그러면 강당이 엄청 크니까 이거를 지혜 혼자 이걸 청소를 하면 열 시간이 걸리는 거야. 되니? 그러면 지혜가 열 시간이 걸려서 이 강당 한 개를 전체 다 청소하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지혜는 한 시간 동안 얼마만큼 강당을 청소하니? 전체 강당이 이렇게 큰 게 하나 있으면 이거를 열 시간 동안 일을 하는데 우리가 시간당 일하는 양이 똑같다고 쳤을 때 지혜는 그럼 이걸 전체 열 등분을 해서, 그치? 열 등분을 해서 그 중에 한 시간 동안은 그 중에 한 칸만 이렇게 딱 청소를 하는 거지. 그래서 지혜가 한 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을 어떻게 잡을 수 있다? 전체 일의 양의 십분의 일만큼을 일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그러면 진호는 어떻게 된다고? 진호는 전체 그 강당을 다 청소하는데 열다섯 시간이 걸린대. 그러면 진호가 한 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열다섯 칸 중에 한 칸을 청소한다고 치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놔두고 나서 볼게. 처음에 지혜가 두 시간 먼저 일을 했대. 그러면 지혜가 한 시간 동안 하는 게 전체 열 칸 중에서 한 칸을 한다. 그럼 두 시간 동안은 열 칸 중에서 두 칸 하겠지. 됐지? 자, 그리고 둘이 함께 이 일을 완성했는데 둘이 함께 일한 시간을 물었죠. 그러면 그 시간을 뭐라고 둘까? X시간이라고 둘까? 그 말은 지혜도 X시간 동안 일을 하고 진호도 X시간 동안 일을 하는 거지. 그러면 지혜가 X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은 십분의 X라고 두면 되겠지. 진호가 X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은 십오분의 X라고 두면 되겠지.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일을 다 마무리했으니까 얘네들이 한 일의 양의 총합이 전체 일의 양의 일이 돼야 되겠죠. 이렇게. 되겠니? 이 식 이해 갔지? 자, 그러면 이거 이제 방정식 풀기 위해서 양변에 십과 십오의 최소 공배수를 곱하는 거야. 그러면은 최소 공배수가 삼십이니까 삼십을 곱할게. 여기에 삼십을 곱하면 육이 되고 여기 삼십을 곱하면 삼 엑스.
여기 삼십을 곱하니까 이엑스는 여기 삼십을 곱하면 삼십. 그러므로 오엑스는 삼십에서 육을 빼니까 뭐가 되니? 이십사. 그럼 x라고 하는 게 오분의 이십사겠지. 자, 오분의 이십사는 어, 사와 오분의 사. 그러면 얘는 네 시간 하고 오분의 사 시간인데 오분의 사는 곱하기 육십을 하면 얘가 십이. 그래서 사십팔 분이 된다. 그쵸? 그래서 둘이 함께 일한 시간은 네 시간 사십팔 분이다. 자, 일 문제는 전체 일의 양을 일이라고 두고 단위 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을 계산을 해. 단위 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을 이렇게 계산을 해서 전체 일을 일이라고 두고 식을 세우면 된다.